아, 제목은 주시지 않았는데 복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드려진 예물이 있사오니 범사에 감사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계속 차고 흘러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또 이 새벽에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의 기도를 하나님 응답하시고 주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 더욱더 이 시대에 굳건한 믿음으로 서 있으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임직, 임직의 투표를 앞두고 있사오니 그 모든 과정과 준비하는 모든 상황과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온전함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께서 세우시는 또 교회를 사랑하는 오히려 귀한 기회가 되도록 돌보아 주옵소서. 말씀을 나눌 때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기를 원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아, 교육에 언제나 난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를 어, 양육하는 데서 최대의 난제는 떼쓰는 아이입니다. 이 떼쓰는 아이를 과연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가? 뭐 어떤 분들은, 뭐 대부분의 뭐 학자들은 떼쓰는 것을 조절해주고 어, 또 무조건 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에 동의를 합니다. 근데 또 막상 무조건 떼쓰는 걸 부모님들의 입장에서 안 해줘야 되는가, 또 하지 말아야 되고 또 훈육을 해야 되는가, 또 이런 부분은 실제적인 적용에 있어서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분명히 떼쓰는 아이가 어, 뭐 공공장소나 또 식당이나 뭐 이런 뭐 데서 막 너무나 뭐 자지러지게 떼를 쓰고 울고 막 이렇게 발버둥 치면 사실 진짜 막 혼을 내고 싶고 막 이런 것을 하고 싶습니다. 근데 또 막상 혼을 내면 부모님의 마음이 그렇게 편치 않아요. 그러니까 훈육이라는 게 또 아이를 키우는 게 그래서 참으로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다고 뭐 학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뗐을 때 모든 건 하지 말아라. 또 그렇게 키우면 아이가 또 너무 정없어 보이고 어, 또 아이가 또 너무 이게 거부를 경험하니까, 그러니까 부모님이 떼를 쓸 때 아무것도 해주지 않으려고 하는 훈육의 방침을 갖고 있으면 또 너무 거부감만 느끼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또 잘 당근이라고 하는 또 때로는 채워줌을 줘야 되는데 이것도 어느 때 해줘야 이 아이가 가장 감사할 수 있을까? 쉽지 않다라는 거죠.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사실은 뭐 다른 게 기도의 응답이 아니죠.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기도의 응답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이 그래서 기도하는 내용도 우리가 원하는 것이에요. 저는 사실 이게 기도관 또 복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때 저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원하는 것을 이루어 주시는 것이 바로 응답이고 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가 문제냐? 그게 전부는 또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되게 굉장히 중요해요. 기도의 응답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응답인 건 맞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것이 무조건 아니다 이러는데 또 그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의 연약한 인간의 모습대로 원하는 대로 응답되어지는 게 참 기쁘고 감사한 일이죠. 그게 복이죠. 근데 또 그것만이 전부다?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저의 복은 때로는 나의 원하는 대로 되는 것이 복이지만 때로는 나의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것도 복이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거 주시는 분이지 안 좋은 거 주시려고 하는 분은 아니다. 믿으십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문제는 그 때에 달렸다는 겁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때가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미처 깨닫지 못하고 또 우리의 욕심이 과해서 하나님의 때를 나의 때로 여기고 나의 원하는 대로만 그 모든 것들을 맞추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여기서 조금 더 성숙한 기도는 누구의 입장에서 기도하느냐 이것이에요. 아, 성숙한 기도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기도해 보려고 하는 훈련이에요. 물론 어린아이는 부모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는 게 쉬운 일은 분명 아닐 겁니다. 어린아이가 갑자기 떼쓴 아이가 갑자기 어 엄마 아빠 마음에 아, 마음이 무엇인지 이러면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건 쉬운 일은 아닐 거예요. 우리 신앙도 아마 그것은 쉬운 일은 아닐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당장 응답하는 것이 어려운 일은 아니실 거예요. 늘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당장 들어주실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당장 이것을 이루었다가 이 아이에게 또 기도하는 사람에게 얼마나 유익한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판단에 있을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당장 들어주시는 것, 물론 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 보실 때 우리에게 유익이 있는가 없는가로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예전에 어떤 영화 중에 소원하는 걸 다 들어주는 장면이 기억이 납니다. 근데 모든 사람이 부자가 되니까 어떻게 돼요? 오히려 사회가 더 혼란스러워져요. 모든 사람들이 로또, 뭐 복권에 당첨되기를 바래요. 그 모든 사람들이 당첨돼요. 근데 오히려 전 오히려 더 범죄가 늘어나고 오히려 더 사람들이 미쳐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뭐 어, 그것은 영화니까 그렇게 표현이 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가 라고 하는 생각이 유익한가 라고 하는 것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가장 유익하고 가장 선한 방법으로 기도의 응답의 계획을 펼쳐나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가장 선하고 가장 복되고 가장 유익한 계획으로 하나님 분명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에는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이루어 주시는 속마음을 시인이 생각해보며 노래하고 있어요. 어떤 장면을 떠올리냐면 이스라엘 광야의 특수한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하냐면 하나님께 떼를 씁니다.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 광야 생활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장면이 있죠. 십사 절인데요. 읽어보겠습니다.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편하고 어렵고 힘드니까 하나님 앞에 욕심도 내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죠. 사십 년 동안 이 출애굽 세대들이 일 세대들이 이제 죽고 나서 이 세대들이 이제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는 과정 가운데 부모님 세대와 자녀 세대에 걸쳐서 늘 욕심이라는 것이 이들의 발목을 잡고 하나님을 시험하는데 또 그 교만이 하늘을 찌르기도 했습니다. 먹을 것, 입을 것, 그 외에 수많은 것들을 하나님 앞에 떼썼습니다. 근데 실제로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도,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이 얼어 죽거나 아니면 너무나 더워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보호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대부분 그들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 주셨죠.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거의 다 들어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 마음이 이런 마음이 있어요. 백육 편 십오 절 전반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다 주셨는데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떼를 썼는데 하나님께서는 대부분 요구한 대로 들어주셨습니다. 먹을 것을 달라고 하면 먹을 것을 주시고 고기가 먹고 싶다면 고기를 내려주셨습니다. 역사상 어떤 사람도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없을 정도로 광야는 특별한 하나님의 응답의 장소였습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는 경험도 했습니다.
풍성하게 먹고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광야에서 오히려 풍성하게 이끌어 주셨어요. 그런데 그들이 정말 원하는 것을 이 광야 가운데 얻었다고 해서 그들에게 정말 유익했냐 이것이죠. 서론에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떼를 썼고 그렇게 간구해서 하나님 응답해 주셨는데 그렇게 줬는데 그들에게 정말 유익하냐 이것이죠. 십오 절 후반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의 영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쇠약하게 하다라는 말은 라존 살라무라고 하는 히브리 말입니다. 근데 이 말의 뜻은 여의게 내버려 두다, 파리하게 만들어 두셨다, 모자라게 두셨다라는 뜻이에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 떼를 쓰고 뒹굴고 구해서 그들이 풍성해졌습니다. 때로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너무 많이 만나를 걷어들여서 먹지 못한 건 그 다음날 그냥 썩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다음날 또 주셨습니다. 토요일에는 또 안식일 전에는, 토요일 아니죠. 안식일 전에는 두 배로 더 주셨습니다. 칠 일째 되는 날은. 되기 전에는 두 배로 주셨. 그러니까 이들이 뭐 부족한 게 없었어요. 사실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사십 년 동안 그들의 신발이 닳지 않게 하셨어요. 옷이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마치 백화점에서 아 이거 물론 뭐 그만큼 좋은 옷이다, 지금의 뭐 비유하면 그만큼 좋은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정말 원하는 대로 이것이요 저것이요 하면 하나님이 다 응답해 주셨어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 광야의 길을 걸어가면 걸어갈수록 그들의 영혼은 오히려 여의, 여의게 되었어요. 오히려 더 모자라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들에게 유익한 건 과연 무엇일까요? 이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데 정말 유익한 건 이들에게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떼쓰고 둥그르고 원하는 것을 손에 넣는다고 해서 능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돌보시지 않는 그 여의게 내버려 두시는 것이, 쇠하게 하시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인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 우리에게 원하는 것을 늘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고 떼를 쓴다면 하나님은 광야의 특수성 때문에 우리에게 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정말 행복할까요? 이들의 행복은 결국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이죠. 이들의 가장 큰 가치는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곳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곳을 향해서 불평 없이 하나님 계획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것인데, 그들은 계속해서 하나님 빨리 응답 안 해주신다고, 빨리 그곳을 들어가지 않게 하신다고.
그랬다가 불평했던 그 정탐꾼들 열 명 때문에, 또 그것에 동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하루가 일 년이 돼서 사십 년을 광야에서 살아야 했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들에게 과연 어떤 것이 복일까요? 저는 사십 년이 오히려 복이 된 거예요. 물론 하나님의 심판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훈련이었지만 이들의 교만을 꺾으시기 위한 과정이었고, 그런데 결국은 이들이 일 세대들은 어떻게 됩니까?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잖아요. 그럼 과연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었다고 했을 때 가장 실패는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 거죠. 오늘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차라리 나에게 주시지 않는 것이 복입니다. 그때 주셨으면 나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아마 쇠하여졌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므로 영원히 살찌고 영원히 풍성해지고 오히려 지금 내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말씀드린 대로 어린아이가 갑자기 엄마 아빠 마음을 헤아려서 엄마 아빠 안 줘도 돼, 이게 더 웃기는 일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조금 더 성숙한 기도로 주시지 않았는데 오히려 복이다 라고 여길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그래요. 때로는 그래 뭐 참 이게 마음이 참 어려워요. 목사가 이왕이면 우리 성도들 다 응답되고 원하는 대로 다 되기를 저도 원하고 기도해요. 근데 우리 인생사가 우리 원하는 대로 다 되지 않을 때 이 은혜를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아, 주시지 않았지만 하나님 복이다. 남들보다 더 가지지 못했지만 그러나 복이다. 이 은혜가 오늘 우리를 오히려 더 살찌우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왕이면 하나님 우리 성도들 그 기도대로 응답해 주옵소서. 그런데 만약에 주시는 것이 우리에게 그렇게 큰 유익이 아니라면 우리가 그 깊은 하나님의 뜻을 기도 가운데 깨닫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때로는 주셔서도 감사하지만 주시지 않으셔도 감사하다라고 하는 이 귀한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 주셔서 삶의 균형과 믿음의 균형 잡힌 그런 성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기도 가운데 깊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깨닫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